2024년 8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카자흐스탄에서 교회를 폐쇄당하고 벌금을 부과받은 목회자의 소식입니다. 잔자르 목사님은 카자흐스탄의 한 교회를 20년 넘게 섬겼는데 정부는 9년 전에 그 교회의 등록을 취소했습니다. 순교자의 소리 최전방 사역자들에 따르면 교회의 등록이 취소될 경우 재등록이 불가능하고 결국 교회는 해산하거나 비밀리에 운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잔자르 목사님의 교회는 등록이 취소된 후에도 계속 모였는데 작년에 경찰이 그 교회의 예배를 급습하여 목사님에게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목사님은 항소했지만 패소하여 많은 벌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목사님은 그런 일이 일어나도 제가 목사로 계속 사역하는 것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목사님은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고 있지만 정부의 압력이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칠까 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정부의 핍박에도 모이기를 힘쓰고 있는 잔자르 목사님과 성도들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격려해 주셔서 그들이 소망을 잃지 않고 담대하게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잔자르 목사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아버지의 신앙의 발자취를 잘 따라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부르키나파소에서 딸들에게 거부당한 기독교인 과부의 소식입니다. 1984년 32살이었던 라타마는 남편을 잃고 홀로 어린 세 딸을 키워야 했습니다. 무슬림으로 태어난 라타마는 2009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 무렵 라타마의 세 딸은 각기 무슬림 남자와 결혼한 상태였는데 딸들은 라타마에게 이슬람으로 돌아오라고 요구했고 라타마가 거부하자 경제적인 지원을 끊었습니다. 현재 72살인 라타마는 고인이 된 남편의 연금을 당연히 받아야 하지만 그녀가 기독교인이 된 것에 대해 격분한 친척들이 어떤 지원금도 받지 못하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 라타마는 수입이 없기 때문에 비닐봉지를 주워서 재판매하는 것을 유일한 생계 수단으로 삼고 있습니다.
라타마는 매년 장마철마다 부분적으로 무너지는 진흙 벽돌 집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보통 6월이나 7월 같은 장마철이 되면 라타마는 그 작은 집이 무너질까봐 걱정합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영접한 뒤에 가족에게 버림받은 수천 명의 부르키나파소 과부 중 한 명입니다. 부르키나파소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예수님을 믿는 신앙 때문에 가족에게 버림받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라타마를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라타마가 신앙을 나누고 보호받을 수 있는 좋은 믿음의 공동체를 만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신실한 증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긍휼하신 하나님께서 라타마의 딸들과 가족들의 완악한 마음을 만지시고 성령의 도움으로 그들이 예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아라비아 반도에서 해고와 체포에 시달리는 기독교인들의 소식입니다. 아라비아 반도에 위치한 국가 대부분은 무슬림 인구가 다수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엄격한 규제를 받는데 3명의 기독교인 남성이 그런 일을 겪었습니다. 무슬림 가정에서 태어난 하로운은 취업을 위해 아라비아 반도로 이주한 뒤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개종 후 하로운은 직장에서 휴식 시간을 가질 때마다 휴대전화로 성경을 읽었습니다. 어느 날 무슬림 상사가 그 모습을 보더니 하로운을 해고시켰습니다. 나중에 하로운은 이슬람 사원에 가는 대신 교회 예배에 참석했다는 이유로 또 다른 직장에서 해고되었습니다. 현재 하로운은 다른 직장을 찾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같은 나라에서 거주하는 또 다른 기독교인 2명은 젊은 소말리아인과 친구가 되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소말리아인은 자신에게 복음을 전한 기독교인들을 당국에 고발했고 경찰은 이 2명의 기독교인을 체포하여 한 명은 추방하고 다른 한 명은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아라비아 반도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직장을 잃은 하로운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일자리를 허락하시고 억압 속에서도 하로운이 담대하게 믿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소말리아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추방되고 감옥에 갇힌 2명의 기독교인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 속에서도 신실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4년 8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